그냥 뭔가 다 할 것 같아.
팔 아프니까 찍으면 되네.
잘 가요, 나지드라비.
아, 한 번만 다시 해줘. 아, 나도 드라비 하고 여기 쳐다버렸어.
언니 왜요?
귀엽다. 이제 표정. 아, 너 누구 닮았는데? 연예인.
아니, 지연이 약간.
근데 저 진짜 한 번도 같이 산 다 진짜 뭐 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보여에 따라 다르고.
아,
누구 하면 제일 최근에 들은 건 뭐야? 연예인 딱, 딱 누구든 들어본 사람, 들어본 사람 다 얘기해. 다 얘기해.
아, 놀릴 것 같아.
아, 얘기해, 진짜, 진짜, 진짜. 아, 얘기해.
와, 근데 미쳤다. 너무 맛있겠다. 그 꼴레뇨 장난 아니다.
아, 근데 난 이거.
갈 사람은 만날 일 없잖아요.
Thank you.
만날 일 없잖아요.
안녕. <laughs> 언니.
근데 굳어가 이게 좀 녹아가지고. 아, 나. 이거 이렇게.
사장님, 저 가면 애들 괴롭히지 마세요.
응? 네, 진짜 다짐하겠습니다. 제발 가기만 해주세요.
어, 어떡하면 이렇게.
어, 나 약간 뮤직뱅크 카메라 좀 찍을게.
이젠 잊기로 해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 잊으세요.
응. 오늘 조식은 여기까지.
그 깨를 머리 뿌리면 돼.
어.
아니 머리 아니.
어, 약간 머리가 머리 구멍 난 눈사람을 만든 그녀였다.
아 정말 다시 다시 아 나 네가 구분했다 이거 지금.
현, 현란한 손, 손가락.
맞아. 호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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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왜? 오, 야, 잘하는데? 어, 좋다.
어 그리고 어 그리고 그러니까 어 예뻐졌다.
야, 동그래지고 있어.
하차 안착.
안착.
이거 내가 라텍스 끼고 너 눈 좀 좀 좀 동글동글하게 했어야 되는데.
완성. 그러니까 눈이 약간 길쭉하네. 그래서 물어봤어.
그러니까
그냥 귀여운 아이라 좀 약간
어 그래 귀엽지 않아?
어 귀엽다. 왜냐면 언니 언니가 나한테 어제 대머리 독수리를 했거든.
내가 똥꼬집 했어.
어, 어, 그러니까 나 이렇게 해도 돼. <laughs> 아 귀엽다.
이게 더 귀엽네. 예뻐.
야, 너 프로필 찍은데? 우리의 그 달라붙지?
이거 부어야 돼.
오, 안에도 베이커리가 있네.
아 그래요?
그런가요? 저 안.
이, 어,
그래서 너무 작은 거 아니야?
아, one more this one too.
어.
그래도 귀여운 게 준다.
그래 너무 귀여워요.
진짜 큼지막한 거. 이거 또 제가 내고 나중에 한 번에 다 하겠습니다.
네, 한 번에 다 할까요? 좋아요.
네, 잠시만요.
네.
계좌에 돈이 없을 수 있죠.
좋아요, 좋아요.
저 열차 어떡해요? 어, 여기도 그거 케이크 있다.
그니까. 어떡해, 가신다.
이건 라페, 라페. 이거 아이스. 배치브로가 이거. 근데 이거 배치브로가 가성비 개죠.
어, 진짜요? 그,
제 것도 찍어주세요.
와, 너무 예쁜데요?
됩니다.
아, 감사합니다. 우리는 너무 귀엽고. 예.
그거였어.
<laughs> 그만이었어.
럭키 나인.
나이스.
어, 잘 찍었다. 아니, 내가 이때 그 말하는데 여기서. 이게 바로 외국에 살아남는 거야.
어, 두 조각이랑 이거 하나?
어, 음. 아, 근데 이거 뭔가 또 그 견과류 맛 날 것 같고.
이거 당근 케이크래.
아, 그래? 당근 케이크? 니 당근 좋아해?
어, 니 좋아해?
나 사실 그냥 소스. 우드, 오프라 우드 비보니. 형 잘하셨다, 한번 지방하는 거.
진짜.
너무 좋아.
쟤는 어디서 소지? 어, 이쁘다. 비었어.
나오네? 읍스틱.
예쁘다, 저 다리도.
그니까.
진짜 날 좋은 날 레트나파크 가야 되는데.
그니까.
나 그때 봤던 풍경을 잊지 못해.
한번 니 갔다 오면은 날 풀리면 좋겠다.
제가 저 뭔가 좋은 사람일 것 같아.
응. 마음 감사해 받을게.
응, 페페로니한테 올려놔야겠다.
그니까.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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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떨어져 있다. 나 여기 묻혔는데 지금 너무 많이 떨어진 거 아니야?
맞네? 그니까.
이렇게. 케이크 다. 이렇게 예쁜 걸 다.
안 돼! 아!
이렇게.
근데 초 하나면 돼.
어.
Good good. 지연이가 차려준 생일상.
안 돼.
예.
진짜 김연.
잘 먹겠습니다.
짠. 음, 맛있다.
음, 음, 소스 딱 차려고 진짜 맛있네요.
음, 맛있다, 맛있다.
음.
음,
맘마미아 보고 싶은 얘기?
좋아, 좋아.
그니까. 맛있네. 응.
두 살 다 있다. 뭔가 이렇게 다 맛볼 수 좋아.
응. 맞아, 그런 거 좋아해.
음, 음. 그 느낌 달라.
그래?
응, 얘랑 얘랑. 베이스가 달랐어, 봐.
그거 먹고?
베이스.
음. 음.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해요.
Ne, ale to mamce nechci říct, když to jako dala domů. A právě časem jsem kupovala čokoládu, i když Ne, ale to mamce nechci říct, když to jako dala domů.
Oh, that was awesome.
A právě časem jsem kupovala čokoládu, i když
Oh, that was awesome.
Twelve, twelve because of New Year's.
내려다보면 진짜 예쁘게 볼 수 있다. 음. 위다 초콜릿. 짱 맛. 짱 맛있는 콜라들. 너무 춥다. 춥다, 추워.
먹으러 가다가 압수당하겠어요.
진짜 사람 진짜 많다.
우리 여기서 오른쪽.
오케이. 쩔어?
아, 이제 기억난다.
크리스마스 마켓.
김이야, 와, 여기 진짜 작다.
그러니까 여긴 진짜 조그맣게 돼 있네.
그래서 사람들 완전 진짜 잘 있더라. 아, 온천이 더 크니까. 생각보다.
어, 예쁘다. 언니. 진짜 너무 작아.
우리 집 귀여워, 개량땡. 아니 근데 왜냐면 계량을 해야지 더 맛있을 수도 있어. 이거 제 거 해먹을 때 맛있어요. 네, 사실 다른 사람들이랑 해먹을 때 혹시나 맛.
근데 근데 생각보다 맛있는 거예요. 언니 언니 은지 언니가 별로라고. 이 네, 어, 맛있는데? 근데 그때 은희 언니랑 은지 언니가 뭐 생각보다 디제이 하지 해가지고. 맞아. 근데 기대 안 했는데 진짜 맛있었어요. <laughs> 근데 진짜 그런 사람들이 있을 것 같아서 걱정이다. 진짜로? 진짜. 이거 진짜 언니 말고. 냉장고에 넣으면 안 돼. 주먹밥 완성. 주먹밥 완성. 너무.
그 와인잔 닦는 법이 이거래요. 언제 보게 언제 봐.
와인잔 닦는 방법.
왜냐면 민 영 이런 거 진짜 찍는 거 좋아하거든요.
맞아요.
다 담아야 돼가지고.
이렇게
헉, 우와.
아래쪽으로 닦아주면 됩니다.
아, 항상 궁금했어요.
오.
왜냐면 물때가 끼지 않을까 항상 궁금했는데.
이렇게 하면 깨끗해지는데 좀 더럽습니다.
우와.
깨끗해졌습니까?
오. 헉, 대박이다.
그래서 이거로 와인을 관리를 잘하는 사람은 이렇게 닦는 편입니다.
진짜 깨끗해졌어. 아.
빠밤!
빠밤.
신이 난다. 신이 난다.
신이 난다.
게임 오버 됐어.
여보.
아, 옷 좀 더러운 걸.